Rain is back. 비 정지훈입니다. 네, 너무 오랜만이죠? 오늘 저희 화보 촬영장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훈 씨한테 시선이 가야 되는데 자꾸 팔.
좋아요. 응, 그, 그, 그렇지, 얼굴도. 어, 그. 정면 느낌도 좋은데, 이거는. 그렇지, 이렇게, 어, 이렇게 보면, 오케이, 그, 그, 네.
네, 어, 지금은 지금 뭐 한 세 번째 촬영하고 있는데요. 조금 이따가 신곡 소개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그렇지, 그렇지, 네. 지훈 씨 쪽으로 조명 더 붙여줘요. 더, 그렇지, 그, 그 각도로, 그 각도로. 얼굴에 비타게, 그렇지, 그렇지. 그대로, 그대로, 잠깐만.
네, 어, 이거는 제가 지금 작업 중인 네, 오늘의 화보들이고요. 이제 곧 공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여기는 다음 촬영 장소입니다. 뷰가 좋고요. 네, 아주 오밀조밀한 작은 디테일들이 있는 네, 소품들이. 이 바나나 보셨나요? 꼬마 바나나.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네, 어, 이게 컷들인데요. 오늘 제가 찍을 컷들입니다. 그래서 총 한 여덟 컷 정도 되는데요. 기대하시죠.
내린 다음에 select, 지금 너무 낮아. 조금 더. 아니, 한 칸 올리고 select, 한 칸 올리고 select, 이렇게. 오케이.
어, 저 어제 갔다 왔는데.
자, 고개 한번 툭 떨궈보세요, 지훈 씨. 툭 떨궜다가, 그렇지. 거기서 살짝 들어보세요. 그렇죠. 이번 방향을 이쪽으로 한번 옆으로 한번 옆으로, 그렇지, 그렇지.
여기. 손만 나오게.
네, 드디어 네, 제 앨범이 나왔습니다. 이번 앨범의 제목은 최고의 선물이고요. 어, 아마 여러분들께도 최고의 선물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음악도 좋고, 네, 춤도 좋고, 네, 다 좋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볼빨간이라는 단어에 있지만 사춘기라는 느낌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목소리 자체나 음악 자체에 사춘기라는 감성이 저는 막 담겨 있는 것 같아가지고 많은.
네, 여러분, 오늘 화보 촬영 거의 다 끝났고요. 어, 이제 저는 집에 갑니다. 어, 제 신곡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럼 늘 건강하시고요. 최고의 선물 많이 사랑해 주세요.